요즘 따라 괜히 마음이 뒤숭숭하고 뭔가 잘 풀릴 듯 하다가도 다시 막히는 느낌 드시나요? 특히 우리 닭띠분들 중 1957년, 1969년, 1981년생이시라면 이 시기에 묘한 긴장감이 낯설지 않으실 수 있어요. 2025년은 닭띠에게 삼재의 그림자가 서서히 스며들기 시작하는 시기로 마음과 현실이 동시에 출렁일 수 있는 시점입니다. 하지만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닭띠는 원래 탄탄한 내면과 뛰어난 판단력을 가진 띠이며 변화 속에서도 중심을 잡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그 불안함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발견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이 흐름을 기회로 바꾸는 지혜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간절한 소망이나 목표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남겨주신 소망은 매주 추원 기도를 올려 여러분의 평안과 행운, 그리고 소원 성취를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그 기도의 힘을 더욱 크게 만드는 응원이 됩니다. 6월 총운. 2025년 6월, 닭띠 여러분이 맞이할 한 달은 결코 간단치 않습니다. 이 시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큰 흐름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바로 경오월이라는 시간의 기운과 입삼재라는 거대한 운의 주기입니다. 먼저 경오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6월은 천간에서 경금이, 지지에서는 오화가 들어오는 달입니다. 경금은 재련되지 않은 거대한 원석이나 날카로운 무기에 비유됩니다. 강직하고 의리를 중시하며 한번 결정하면 밀어붙이는 강력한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반면 오화는 한여름의 태양처럼 가장 뜨겁고 활발한 불의 기운입니다. 이는 열정, 화려함, 그리고 폭발적인 감정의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명리학에서 불은 쇠를 녹이는, 즉 화극금의 관계입니다. 닭띠 여러분은 지지유금이라는 보석처럼 섬세하고 예리한 금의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그런데 경오월은 거대한 불길이 여러분의 기운을 강하게 압박하고 심지어 같은 금의 기운인 경금마저 녹이려 드는 형국입니다. 이는 마치 용광로 속에서 단련되는 보석과 같은 모습입니다. 이 과정은 엄청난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동반하지만 동시에 불순물이 제거되고 더욱 단단하고 빛나는 존재로 거듭날 수 있는 변혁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번 달은 외부로부터의 압박, 예상치 못한 시비, 감정적인 소모가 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로 2025년 을사년은 닭띠에게 삼재가 시작되는 첫 해, 입삼재입니다. 삼재는 9년마다 돌아와 3년간 머무는 운의 주기인데 첫 해인 입삼재는 사회적 활동이나 관계에 새로운 변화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이직, 이사, 창업, 대인관계의 재편 등 익숙했던 환경을 떠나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는 일이 많습니다. 이는 시작의 기운이 강하지만 그만큼 예측 불가능한 어려움과 시행착오가 따르는 시기임을 의미합니다. 이 두 가지 흐름이 겹쳐지는 6월은 닭띠 여러분께 압박을 동반한 새로운 시작이라는 주제를 강하게 던져줍니다. 특히 출생 연도별로 그 양상이 조금씩 다르게 나타납니다.
1957년 정유생은 개인의 건강 문제나 가족 내부, 특히 자녀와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클 수 있습니다. 평생 지켜온 가치관과 새로운 세대의 방식이 충돌하며 마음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1969년 기유생은 직장 내에서의 책임과 압박감이 극대화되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거나 조직 개편의 중심에 서게 되면서 성과를 내야 한다는 부담과 동료 상하 간의 갈등 조율에 많은 에너지를 쏟게 될 수 있습니다. 1981년 신유생은 가장 예민하고 날카로운 보석이기에 이번 달의 불기운을 가장 힘들게 느낄 수 있습니다. 금전적인 문제, 커리어의 정체감, 부부나 연인 관계에서의 날카로운 다툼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용광로의 불은 쇠를 녹여 없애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한 검과 아름다운 장신구를 만들기 위해 존재합니다. 이번 달의 모든 압박과 갈등은 여러분을 한 단계 성장시키기 위한 담금질의 과정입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2025년 전체, 나아가 남은 삼재 기간의 방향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건강운. 이처럼 몸과 마음의 압박이 강해지는 시기인 만큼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것은 단연코 우리의 건강입니다. 제가 여기에다가는 별표를 5개라도 치고 싶은 심정인데요. 그만큼 이번 달 우리 닭띠 여러분들 건강에 빨간불이 딱 켜지는 시기거든요. 왜냐하면 뜨거운 불의 기운이 내 몸에 단단한 쇠기운을 자꾸만 툭툭 건드리는 화극금의 충돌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이러면 우리의 몸과 마음이 동시에 비상사태다 하고 소리치기 쉽습니다. 먼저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부터 살펴볼까요? 심장, 혈관 쪽이 약해질 수 있어요. 혹시 요즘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하거나 쿵쾅쿵쾅 두근거리지는 않으세요? 어지럽거나 머리가 띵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게 다 불기운이 우리 혈관에 압력을 가해서 그래요. 평소 혈압이 높거나 심장이 약한 분들은 이번 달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기름진 야식이나 잦은 술자리는 이번 달만큼은 잠시만 멀리해 주시는 게 좋겠죠. 기관지나 호흡기도 조심해야 해요. 괜히 마른 기침이 콜록콜록 나고 목에 뭔가 걸린 것처럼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가벼운 감기에도 유독 심하게 앓을 수 있고요. 이럴 땐 따뜻한 도라지 배즙 한 잔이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 심한 날에는 외출도 조금만 참아주시고요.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바로 장으로 신호가 가잖아요. 그래서 이번 달엔 유독 소화가 잘 안 되고 변비가 생기거나 화장실 가기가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급하게 먹거나 자극적인 음식은 위를 더 힘들게 하니까요. 이번 달만큼은 천천히 꼭꼭 씹어 먹기, 이거 하나만이라도 꼭 지켜주세요. 사실 몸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 건강입니다. 이번 달 건강 문제의 진짜 핵심은 바로 스트레스 관리에 있거든요.
불기운이 활활 타오르면 우리 감정도 롤러코스터를 타기 쉬워요. 별것도 아닌 일에 욱하고 사소한 말 한마디에 서운함이 폭발하고 밤에는 온갖 잡생각에 뒤척이다 잠 못 이루는, 이게 바로 화병의 시작 신호일 수 있습니다. 1957년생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혹시라도 외롭다는 생각 드시면 혼자 사귀지 마세요. 동네 친구분들이랑 신나게 수다도 떠시고 주민센터 같은 데서 새로운 거 배우러 다녀보세요. 생활에 활력이 생길 거예요. 1969년생 분들은 책임감이 정말 강하시죠. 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나부터 살고 보자 하는 마음을 가지셔야 해요. 때로는 죄송하지만 그건 좀 어렵겠습니다 라고 거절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내가 있어야 일도 있고 가정도 있는 거니까요. 1981년생 분들은 마음이 여리고 섬세해서 더 힘드실 수 있어요. 경쟁해야 한다는 압박감 잠시만 내려놓으세요. 하루에 딱 5분만이라도 휴대폰 멀리 두고 창밖을 멍하니 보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어보세요. 꽉 막혔던 숨통이 탁 트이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말, 이번 달에는 정말 가슴에 꼭 새겨두셔야 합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내 몸과 마음이 보내는 작은 속삭임에 꼭 귀 기울여주는 지혜 잊지 마세요. 인간관계운. 이렇게 몸과 마음이 예민해지면 그 불똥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튀기 마련이죠. 자, 그럼 닭띠 여러분의 인간관계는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6월의 인간관계는 마치 온도 조절에 실패한 난방기와 같습니다. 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감정이 필요 이상으로 뜨거워지고 이는 곧 관계의 과열, 즉 다툼과 오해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닭띠 특유의 예리하고 정확한 판단력, 그리고 옳고 그름을 분명히 하려는 성향이 이번 달에는 상대방에게 비판이나 지적으로 받아들여져 갈등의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관계 유형별 흐름과 대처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직장관계입니다. 성과와 효율을 중시하는 닭띠의 방식이 과정이나 화합을 중시하는 동료나 부하 직원과 마찰을 빚을 수 있습니다. 특히 1969년생 고위관리자의 경우 상사의 압박과 부하의 불만을 동시에 감당해야 하는 힘든 위치에 놓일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팩트 폭격보다 공감의 언어가 필요합니다. 이건 이렇게 해야 합니다라는 지시보다는 이런 점이 어려운 것 같은데 같이 해결 방법을 찾아볼까요? 라는 질문이 관계를 훨씬 부드럽게 만듭니다. 중요한 업무 내용은 반드시 이메일이나 메신저로 기록을 남겨 나중에 감정적인 오해로 인한 책임 공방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가족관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가깝기에 가장 날카로운 말이 오가기 쉬운 시기입니다. 특히 1957년생은 자녀의 삶의 방식이나 경제적인 문제에 대해 걱정하는 마음이 잔소리로 비칠 수 있습니다.
1981년생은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사소한 생활 습관 차이가 큰 싸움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내가 옳다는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들어주는 경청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의식적으로 함께 식사하는 시간을 늘리고 고맙다, 수고했다와 같은 따뜻한 말을 자주 건네는 것만으로도 가정의 평화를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친구 및 사회적 관계입니다. 닭띠는 의리를 중시하기에 친구의 문제에 깊이 관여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는 섣불리 중재에 나서거나 한쪽 편을 들었다가 오히려 관계가 더 복잡하게 꼬일 수 있습니다. 깊은 조언보다는 그저 들어주고 위로해주는 역할에 머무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서는 첫인상만으로 상대를 쉽게 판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불의 기운은 강렬한 끌림을 만들기도 하지만 그만큼 관계가 빨리 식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들기보다는 기존의 소중한 관계를 돌보고 다지는 데 힘쓰는 것이 더 유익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달 인간관계의 핵심은 속도와 거리 조절입니다. 감정이 앞서 나갈 때는 한 템포 쉬어가고 너무 가까워서 상처를 주고받는 관계에서는 의식적으로 한 걸음 물러나 예의를 지키는 것이 갈등을 막는 최고의 지혜입니다. 재물운과 행운의 비법. 자, 이렇게 건강과 사람 관계를 잘 다스렸다면 이제 우리가 가장 궁금해하는 현실적인 문제죠. 바로 돈의 흐름, 즉 재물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6월 닭띠의 재물운은 한마디로 뜨거운 불길 속에서 재물을 길어올리는 운입니다. 가만히 앉아서는 결코 재물이 들어오지 않으며 오히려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손재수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화극금의 기운을 역으로 이용해 과감한 결단과 적극적인 행동으로 나아간다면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역동적인 흐름이기도 합니다. 먼저 우리 직장인 닭띠분들부터 살펴볼까요? 이번 달 일은 일대로 하는데 왜 내 통장은 그대로지 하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혹은 성과를 두고 상사나 동료와 괜히 기싸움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 감정적으로 에이 못해먹겠다 하고 폭발하기보다는 조용히 메모장에 내가 이번 달에 이런 성과를 냈지 하고 하나씩 정리해두는 겁니다. 이게 지금 당장은 티가 안 나도 나중에 정말 큰 무기가 되거든요. 지금 당장 에이 다른 데 갈래 하는 섣부른 이직 충동은 정말 정말 금물입니다. 조금만 참아보세요. 사업이나 영업하시는 분들은 어떨까요? 아마 정말 바쁘실 거예요. 여기저기서 연락 오고 미팅 약속도 꽉 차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게 바로바로 돈으로 연결이 잘 안 되는 답답한 시기일 수 있습니다.
계약서에 도장 찍기 직전에 엎어지거나 받아야 할 돈이 자꾸만 미뤄져서 속이 타는 일도 생길 수 있죠. 이럴 때일수록 눈앞에 작은 이익에 흔들리지 마시고 이 사람과는 오래 가야겠다는 마음으로 관계를 다지는 데 집중하시는 게 훨씬 남는 장사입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데요. 계약서에 있는 작은 글씨 하나까지 꼭 꼼꼼하게 보셔야 하고 돈이 오가는 건 무조건 서류로 남겨두셔야 뒤탈이 없습니다. 자, 그럼 투자는 어떨까요? 이건 제가 좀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번 달 투자는 일단 멈춤입니다. 오화라는 불의 기운이 우리 마음을 자꾸 조급하게 만들어서 대박이라는 말에 귀가 솔깃해지거든요. 지금 아니면 기회 없어 하는 생각에 섣불리 뛰어들기 딱 좋은 때인데 특히 단기 테마주나 코인처럼 변동성 큰 투자는 정말 위험합니다. 1981년생 분들은 새로운 걸 찾기보다 지금 가진 것들을 점검하고 필요 없는 걸 덜어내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좋고요. 1969년생 분들은 부동산 매매처럼 큰 돈이 움직이는 건 아주 신중해야 합니다. 지금은 결정보다 정보를 모으는 데 집중하세요. 1957년생 분들은 돈을 불리기보다 내 돈 지키기에 총력을 기울이셔야 합니다. 누가 고수익 보장한다면서 접근하면 일단 의심부터 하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재테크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번 달은 버는 것보다 새는 돈을 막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받는다고 에라 모르겠다 하고 지르는 거, 그거 이번 달엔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안 쓰는 구독 서비스, 매달 나도 모르게 나가는 앱 결제, 이런 것들만 정리해도 돈이 모입니다. 제가 재물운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꿀팁 하나 드릴까요? 바로 가계부입니다. 딱 한 달만 써보세요. 돈의 흐름이 눈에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이렇게 새는 돈을 막고 꼼꼼하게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행운이 조금 더 따라주길 바라게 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달 여러분의 재물운에 날개를 달아줄 행운의 길일과 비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늘의 기운이 특별히 닭띠 여러분을 돕는 날들이 있습니다. 이 날들을 기억해 두셨다가 중요한 결정, 계약, 로또 구매, 혹은 새로운 시작의 날로 활용해 보세요. 6월 15일 병신일. 이날은 지지에 닭띠와 같은 금기운인 신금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이는 마치 힘든 싸움에 든든한 친구나 동료가 나타나 힘을 보태주는 것과 같습니다. 막혔던 일이 풀리고 혼자서는 어려웠던 일에 돌파구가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6월 21일 임진일. 이날은 이번 달 최고의 길일입니다. 지지의 진토는 닭과 만나 진유합이라는 완벽한 합을 이룹니다. 이는 흩어져 있던 에너지가 하나로 뭉쳐 강력한 시너지를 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귀인이 나타나 도움을 주거나 계획했던 일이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만남이나 계약은 이날로 잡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6월 27일 무술일. 이날은 하늘과 땅이 모두 강력한 토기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두터운 흙의 기운은 화극금의 불길을 막아주는 튼튼한 방패가 되어주고 토생금으로 닭띠의 기운을 북돋아줍니다. 마음의 안정을 찾고 재정적인 계획을 세우거나 장기적인 안목의 투자를 결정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행운을 부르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행운의 시간. 하루 중에서도 기운이 가장 안정되고 긍정적인 시간은 오전 9시부터 11시 사이인 사시와 오후 3시부터 5시 사이인 신시입니다. 중요한 전화나 결정은 이 시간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방향. 닭띠에게 본래 좋은 방향은 금의 방위인 서쪽과 북서쪽입니다. 이번 달처럼 화의 공격을 받을 때는 이 방향을 의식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계약을 할 때 서쪽이나 북서쪽에 앉거나 그 방향으로 산책하며 좋은 기운을 받아보세요. 로또를 구매할 때도 이 방향에 있는 판매점을 이용하는 것이 작은 행운을 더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 닭띠의 기운을 돕는 색상은 흰색, 금색, 은색, 그리고 베이지색, 노란색, 갈색입니다. 중요한 날에는 이 색상의 옷이나 소품을 활용하여 자신에게 부족한 기운을 보충하고 부정적인 기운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오행의 원리에 따라 닭띠의 금 기운을 돕는 숫자는 4와 9, 그리고 금을 생하는 토의 기운을 가진 5와 0입니다. 이 숫자들을 조합하여 비밀번호를 만들거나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활용해보세요. 꼭 기억하세요. 이러한 행운의 요소들은 맹목적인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좋은 흐름을 끌어당기기 위한 도구입니다. 작은 재미로 활용하는 마음의 여유가 오히려 더 큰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말과 마음의 힘. 자, 이렇게 좋은 날짜와 색깔, 숫자까지 알아봤는데요. 하지만 이런 외부적인 도움보다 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내면에서 나오는 힘, 말과 마음의 힘입니다. 이번 달 운의 흐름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마지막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명리학에서 금기운은 의와 숙살지기를 상징합니다. 의는 옳고 그름을 명확히 하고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는 힘을 의미합니다. 닭띠의 정확성과 날카로운 판단력은 바로 이 금의 기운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강한 불의 기운이 이 금을 공격하면 장점이었던 날카로움은 상대를 베는 칼날이 되고 정확성은 상대의 허물만 찾아내는 비판이 되기 쉽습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처럼 이번 달은 여러분의 말이 운의 방향을 결정하는 열쇠가 됩니다. 좋은 운으로 바꾸는 간단한 언어 습관 알려드릴게요. 먼저 긍정적인 단어 사용하기입니다. 이건 틀렸어 라고 말하는 대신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 라고 제안해보세요. 힘들어 죽겠다 대신 조금 버겁지만 해결해 나가고 있어 라고 말해보세요. 언어의 미묘한 차이가 여러분의 뇌와 주변 사람들에게 완전히 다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다음은 덕분에 습관화하기. 잘 풀리지 않는 일에 집중하기보다 주변의 작은 도움과 배려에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덕분에 힘이 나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은 긍정적인 관계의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이는 결국 귀인이 되어 여러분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마음의 근력을 키우는 방법들을 실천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감사일기 쓰기. 매일 밤 잠들기 전 딱 세 가지만 그날 감사했던 일을 적어보세요. 오늘 점심이 맛있어서 감사했다. 친구가 전화를 걸어줘서 감사했다 같은 사소한 것이라도 좋습니다. 이는 스트레스와 불만으로 향해 있던 마음의 초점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돌려놓는 가장 효과적인 훈련입니다. 호흡 명상하기. 화가 치밀어 오르거나 불안감이 밀려올 때 잠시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에 집중해보세요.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것을 세 번만 반복해도 격해진 감정이 가라앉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뜨거운 화의 기운을 다스리는 가장 간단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이러한 실천은 단순히 심리적인 위안을 넘어 명리학적으로도 의미가 깊습니다. 긍정적인 말과 감사하는 마음은 맑고 생동감 넘치는 기운, 즉 생기를 만들어냅니다. 이 생기는 이번 달에 혼탁하고 공격적인 기운인 살기를 막아주는 보이지 않는 갑옷과 같습니다. 운이 어렵다고 느껴질수록 내면의 힘을 기르는 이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2025년 6월 닭띠 운세 어떠셨나요? 이 달은 분명 쉽지만은 않지만 오늘 알려드린 중요한 내용들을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서 좋은 기운 빠짐없이 받아가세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좋은 기운을 받으신 겁니다. 그리고 댓글에 생년월일과 소망을 적어주세요. 남겨주신 소망은 매주 토요일마다 추원 기도를 올려 소원 성취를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닭띠 구독자님들의 기운이 모이면 소망이 이루어질 가능성은 더욱 커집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매일이 건강과 행운, 사랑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